여러분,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설 연휴가 시작됐는데요. 이번 설 연휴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방역수칙 알고 계신가요? 먼저 고향 친지 방문과 여행은 자제해 주시고 외출할 때는 꼭, 꼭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. 집안에 머물 때도 하루에 3번 10분씩 환기를 시켜주고 손잡이나 리모컨 등 자주 만지는 곳은 하루 한 번 이상 소독해주세요. 틈틈이 흐르는 물에 비누를 사용해 손을 씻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무엇보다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아참, 불가피하게 이동을 하게 됐다면 개인 차량 이용, 마스크 착용 등 철저히 거리두기를 지켜주시고 부득이하게 고향집을 방문하게 될 경우에도 머무는 시간을 최소화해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세요. 거리는 멀리, 마음은 가까이. 건강한 설 명절 보내세요.